샨티. <laughs> 샨티 웃고 있어. 알았어, 이따 나오자. <laughs> 샨티는 당분간 다른 교육보다는 사람 터치에 대한 둔감화 교육을 계속 시켜보려고 합니다. 샨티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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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음, 옳지. 잘했어. 음. 네, 그래도 이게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. 어, 처음에는 손을 뻗기만 해도 뒤로 뒷걸음질을 엄청 많이 했어요. 뒷걸음질을 정말 많이 했는데 지금은 제가 손을 뻗었을 때 어, 조금 그쵸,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지만 어, 그쵸. 지금 이 터치를 해도 심하게 도망가거나 하질 않습니다. <laughs> 엉덩이 한번 만졌다고 지금 <laughs> 앞에서 안 걷고 <laughs> 뒤로, 뒤로만 걷고 있네요. 또 엉덩이 만질까봐. <laughs> 지금 계속 제가 만질까봐 <laughs> 견딘, 걸으면서도 견인질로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네요. 아이, 너무 귀엽네. 지금처럼 터치를 했을 때 보상을 주고 터치가 무서운 게 아니고 보상이 따라온다는 거를 알려주고 있습니다. 옳지. 너무 잘한다. 옳지. 너무 이뻐. 잘했어. 지금도 제가 터치를 하고 보상을 줬는데 어, 아까보다 반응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아, 금방 좋아지겠는데요?